어, 이거 배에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타 있습니다. 한 백오십 명 정도 이상이 타 있는 것 같은데, 사람들을 보면은, 어, 이게 이탈리아 회사이기 때문에 이탈리아 사람이 제일 많죠. 그 다음에 이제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그 main deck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주로 이제 말레이시아 사람들, 그다음 필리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노르웨이에서 온 사람들, 소위 말한 특수 공정에 해당되는 전문가들, 노르웨이에서 온 사람 좀 있고, 또 영국에서 온 사람도 의외로 많아요. 해상 지반 쪽으로 일하는 사람이 또 영국에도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탈리아 사람들을 보면은 여기가 이제 소위 말해서 seaman들이지 않습니까? 이제 배에서 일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덩치들이 아주 굉장히 큽니다. 아주 산만한 덩치들을 갖고 있고 온몸에 다양한 색깔로 예쁜 그림들을 그려놓은 그런 뭐 그런 seaman들입니다. 덩치가 굉장히 큰 이탈리아 사람들인데 이상하게 목소리들은 다들 다들 모기 목소리예요. 그런 덩치에서 어떻게 그런 목소리가 나오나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가볍고 고음의 목소리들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이 사람들이 굉장히 또 말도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활발합니다. 그래서 뭐 얼마나 말이 많은지, 그리고 또, 또 굉장히 유쾌하고 굉장히 말이 많은 이탈리아 사람들을 여기서 이제 많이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있는 작업하는 그 인부들, 그런 사람들 필리핀 사람들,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제일 많은데, 저를 보면은 이제 항상 하는 얘기가 이제 어디서 왔냐, 처음에는 이제 뭐 Chinese 물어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왔냐고 저를 물어볼 때는 이제 굉장히 Chinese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그냥 아, 한국에서 왔다 라고 하면은 아, 코리아. 그래서 굉장히 코리아에서 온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코리아, 코리아 드라마, 코리아 movie star 이러면서 이제 한국 사람들을 너무 좋아하고, 특별히 이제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정말 그 여배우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정말 그 여배우들 덕분에 아, 여기서 이렇게 대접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나, 특히 해외에서 특히 한국 드라마의 덕을 아, 또 여기서 또 많이 봅니다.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필리핀 분들이 많은데, 코리아라고 하면은 뭐 밥도 그냥 마, 많이 주고, 예, 굉장히 잘 해주고 따뜻하게 대해줍니다. 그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일을 하다 보면 노르웨이 사람들이 굉장히 순박하다는 걸 좀 느껴, 느낄 수가 있어요. 이 사람들이 이제 같이 나온 노르웨이 사람들은 덩치가 굉장히 큰데 전형적인 그 바이킹의 후예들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같이 나온 그 알렉스는 그런 스타일 아닌데, 펌프 회사, 그 프라모라는 그 펌프 회사에서 같이 온 사람들은 완전히 노르웨이 스타일의 사람들입니다. 딱 보면 그냥 노르웨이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랑 같이 왔는데 그 등치가 이렇게 산만한 사람인데 노르웨이 사람들 목소리가 굉장히 그 좋습니다. 가볍지 않아요. 지내다 보면은 너무 순수하고 어 뭐랄까요, 너무 아, 순박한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착해요. 그래서 같이 일하기 너무 편하고, 이제 결국 이제 배에서 제일 지금 시공할 때에 소위 말하는 대장, 대장은 Offshore Construction Manager, 그 이탈리아 사람이에요. 로베르토라는 이탈리아 사람인데 뭐 전형적인 이탈리아 사람이죠. 그래서 어, 약간 권위적인 게 있는 것 같아요. 이탈리아 사람, 물론 배에서의 어떤 규율이라든가 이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일부러 그럴 수도 있지만 뭐 유쾌한 면이 있으면서도 굉장히 일에 있어서는 어떤 수평적인 구조가 아니라 좀 서열이 있는, 그 서열에 따라서 좀 움직이는 것 같은 아, 그런 좀 모습이 보입니다. 특별히 이번에 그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저는 이게 세계에서 가장 큰 해상 설치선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세계에서 가장 큰 건 따로 있나 보더라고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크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S, 사이펨 칠천이라는 그런 배입니다. 그래서 여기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해상 설치선입니다. 칠천 톤짜리 크레인을 두 개를 가지고 있고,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좀 사고가 나가지고 좀 약간 불구가 됐는데, 그래도 이제 그 한쪽 그 크레인을 사용해서 지금 자켓 시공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이 자켓을 잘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하나가 남았고, 자켓이 오늘 밤에 도착하면은 잘 마무리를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이틀 뒤에, 어, 저는 이제 헬리콥터를 타고 어, 이제 아버딘으로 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대신 이제, 어, 그날 좀 수요일에 일찍 가고 싶은데 이제 새로 들어오는 크루들한테 또 업무, 업무 인수인계를 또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새로 들어오는 크루들을 보고 제일 마지막 그 헬기를 타고 이제 그 transit을 하는 걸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때까지 과연 자켓을 하나 더 시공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 이 상태로 마무리가 될지는 날씨 조건이라든가 그 자켓의 딜리버리 상황에 따라서 좀 변, 변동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마무리가 되는 시점에서, 어, 지금까지 만나서 같이 일했던 사람들 너무나 좋은 사람들인 것 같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다시 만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지금 여기가 두 시 한 오십 분 됐네요. 한 세 시쯤 됐는데 이제 새벽 세 시, 열두 시간 뒤에 이제 자켓이 도착할 예정에 있습니다. 자켓이 저기 스코틀랜드 니그라는 항구에서 오는 자켓인데 여기까지 오는데 이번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logistic에 대한 좀 문제가 조금 제시가 되고 있고, 자켓이 오는데 걸리는 시간 때문에, 어, 조금 현장에서 좀 스탠바이를 좀 했고, 스탠바이를 하면서 덕분에 굉장히 좋은, 정말 멋있는 그런 노을도 많이 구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노을에 비친 그 바다, 북해 바다, 그리고 이제 해상풍력 발전기, 그리고 지금 건설 중에 있는 해상 변전소까지, 어, 아름다운 그런 해상의 모습을 뭐 이것에 있어서, 어, 그 받을 수 있는, 어, 뭐 유일한 보상이라고 할까요? 어, 그런 아름다운 경치를 또 보면서 잠시나마, 어, 어떤 휴식의 시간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무리가 될 때까지, 어, 또 열심히, 열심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